우리는 한국으로부터 참 가슴 아픈 소식을 보고 듣고 있습니다. 세월호 여객선의 침몰 사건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한 칼럼에 이 세월호와 타이타닉호, 타이타닉호는 사월 십오일, 세월호는 사월 십육일 각각 침몰했다고 합니다. 비교해서 얘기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세월호에는 선장이 가장 먼저 구출되고 또 승무원들이 대다수가 먼저 배를 탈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며 수많은 학생들이 실종 사망되었다. 그런데 이 타이타닉호에는 선장이 나서서 이제 배가 기울어질 때에 남자들이 앞서면 뒤로 가라고, 뒤로 가라고, 여자부터 아이부터 태우라고 그렇게 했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일이 거기에 있었는데, 그 당시니 백여 년 전 이야기니 아주 지체 높은 자들이 있고 또 일꾼들, 하인들이 같이 있었대요. 근데 대부분의 그 주인들이 하인들을 내보냈답니다. 조금이라도 구명정에 룸이 있으면 당신이 가라고. 그래서 지체 높다 하던 자들은 죽고 그저 하인으로 일꾼으로 일하던 자들은 수많이 살게 되는 일이 타이타닉호에 있었답니다. 오늘 우리 글로리아 중창단 주님이 죽으셨대요. 나 때문에, 죄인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대요. 주님이. 그리고 그 길 가겠다고, 그 주님의 길이 내 삶이 되겠노라고 고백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고백처럼 주님은 낮은 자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렸는데 우리도 둘러보면서 정말 주님이 가신 그 길 우리 따라갑시다. 내가 살겠다고 아우성치지 말고 죽고자 하면 사는 길이 있으니 이 시대에 눈물 나는 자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거룩한 발걸음이 우리 모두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의 태도를, 삶을 두 가지로 오늘 본문은 정리해 주었습니다. 하나는 침묵이요, 하나는 기도였습니다. 침묵하고 기도하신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보여주신 삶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칠 절 말씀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또 하반절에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지금 잡혀 죽는 그 양이 침묵하듯이 괴로울 때. 그런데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 입에 궤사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자기 잘못이 아니라 팔 절에 있는 대로 하반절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자기 자신은 아무 죄가 없는데 마땅히 형벌받아야 될 그 백성들의 죄, 죄 때문에 예수님이 그야말로 억울한 고통을 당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죄는 반드시 형벌이 따라야 돼요. 자기 책임을 못해서 수많은 자들이 다 죽었어요. 그런데도 그 책임을 진 자가 아이, 좀 안 됐네요, 미안해요, 다음에는 이런 일 없게 할게요, 이러면 되겠어요? 죄값 형벌 치러야지요. 그냥 잊어달라고 해서 그 죄가 잊어지거나 좀 미안하다고 해서 그 엄청난 죄가 덮어지는 게 아닙니다. 값을 치러야 돼요. 형벌이 따라요. 그의 백성들이 지은 죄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서 그로 하여금 대신 그 형벌, 곤욕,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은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입을 열지 않았어요. 입을 열지 않았어요. 그를 신문하던 빌라도도 놀랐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이 절로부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저희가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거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심히 기이 여기더라. 그 침묵은 심히 놀라게 한 침묵이에요. 지금 무고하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죄하는 것을 알아요. 다 알죠. 정치가 안 돼요. 다 알아요. 지금 무엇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지금쯤이면 한 말 할 텐데 아무 얘기 안 해요. 말 좀 해보지 그래. 아무 얘기 안 해요. 놀랐어요. 우리가 기왕에 그 삶이 나의 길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 길이 또 내 삶이 되기를 원한다면, 예수님께서 억울할 때 침묵하셨는데 좀 사람들이 보고 놀랄 정도로 그렇게 침묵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억울한 고난 가운데 침묵하셨던 예수님. 우리 억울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뭐 좀 힘든 일 있으면 얼마나 큰 소리 내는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큰 억울한 고통 속에 끝까지 침묵하신 이유가 있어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고난 주신 거예요. 그 백성들을 위해서 너 고난 받아라. 그 영혼을 속건제물 예, 죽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죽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고난을 당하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그 열매가 있대요. 고난의 열매가 있대요. 이 고난을 거부하면 예수님 혼자 살 수는 있으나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 당하시고 침묵하시면 그 씨, 그 열매가 풍성하대요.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 그 놀라운 위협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걸 예수님이 아셨어요. 아버지의 뜻이다. 참아야 된다. 아버지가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위한 일이다. 아버지가 사랑하신다는데, 아버지가 사랑하신다는데 내가 참자. 이 일로 인하여 수많은 열매가 있다. 내가 쓰러지면 저들이 산다. 내가 죽으면 저들이 영생한다. 예수님 그래서 참으신 거예요. 더 길게 보신 거예요. 영원한 세계를 보신 거예요. 고난 가운데 그 고난만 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침묵, 억울한 고통 가운데 깍깍이 입 열지 아니하시고 한 말씀 아니하시고 침묵하셨고, 또 하나는 기도하셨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요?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라고요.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중반절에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조금 전에 못을 박고 창을 찌르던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다른 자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고난에는 침묵하시고 이 원수 같은 자들을 위해서는 기도하시고, 인류의 역사는 무슨 역사입니까? 보복의 역사, 복수의 역사입니다. 한 번 맞은 거 열 대로 갚아주며 그 후손들이 또 백 대로 갚아주며, 그리하여서 이 복수의 방법이란 것은 끊임없이 이 인생에 더 처절함을 갖다주는, 그러나 그 방법을 멈추지 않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 인생들, 복수하리라, 갚아주리라, 대로 받았으니 말로 내가 갚아주리라. 이 복수의 역사 속에 예수님께서는 거꾸로 가신 것입니다. 죄는 물론 미워하셨습니다. 죄인들을 불쌍히 여겼던 예수님, 스데반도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로부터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어떻게 스데반이 돌로 치는 그 원수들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용서해 줬잖아요. 예수님의 큰 용서를 먼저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큰 용서를 체험하고 사랑을 체험한, 그 예수님의 기도를 체험한 이 스데반도 용서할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가 있어요. 오늘의 돈으로 일조 원이래, 일조 원이요. 그런데 그것은 뭐, 무엇으로 갚을 수 없어요. 자기의 처, 자, 모든 자를 끌어서 어떤 것을 다 해도 갚을 수 없는 거예요. 큰 빚을 졌어요. 그래서 사정을 아뢰며 용서해주고 탕감해달라고 했을 때 그 임금이 탕감해줬어요. 그리고 그가 너무 감격의 눈물, 기쁨의 춤을 추면서 나가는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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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아니야? 일조 원 탕감받은 그가 나오다가 한 사람 보고 갑자기 얼굴이 바뀌는 거예요. 그 감격의 눈물이 순간 말라버리더니 분노의 얼굴이 된 거예요. 내 이놈 잘 만났다. 돈 내놔! 백 데나리온. 이백만 원 돈 너 빚졌잖아. 이백만 원 내놔야지. 일조 원 탕감받는 자가 이백만 원 빚진 자를 기어코 옥에 갖다 넣습니다. 임금이 그 소식 들었습니다. 그 용서가 취소됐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 사람만은 지금 용서하지 못해. 누구 있습니까? 내가 그 사람만은 용서 못한다고 있습니까? 그것은 용서받지 못한 자, 구원받지 못한 그 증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다면, 그 용서를 받았다면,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그 모든 십자가의 현장 속에서 못을 박은 자, 채찍을 내리친 자, 조롱한 자가 바로 나, 우리인 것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그 주님의 용서를, 우리 위해서 기도하신 그 주님의 기도를 우리가 받고 누렸는데, 우리는 원수에 대해서 그것도 자그마한 그 말 한마디의 실수, 무엇인가 자그마한 것에 대한 그 괴로움을 당했다고 해서 그것을 참지 못하면서 우리가 그 가슴에 칼을 갈고 있다면 그는 진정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아니며 그는 진정 구원을 체험한 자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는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안다는 자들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라. 이렇게 침묵하고 이렇게 기도한 것을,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아버지 앞에 저 수많은 영혼의 씨앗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사역을 다 담당하시고 만족하셨어요. 만족한 인생을 살아야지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좀 우리의 삶 사역을 돌이켜보면서 참 만족스러운 그런 다 달렸다라고 하는 그런 삶을 고백하면서 주 앞에 가야지요. 그것은 억울한 고통의 침묵을, 원수의 사랑을 품고 기도함을, 이것만이 아버지의 뜻이요, 이 고난, 이 눈물, 이 상황이 수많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기뻐하시는 그 삶이 곧 나의 만족입니다. 내 행복, 내 기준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대로 살아간다면 침묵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 거꾸로 사는 것은 아닙니까? 침묵해야 될 그때 와와 소리 지르고 기도해 줄 그 문제는 도무지 기도하지 아니하고 입을 딱 닫고 있는 그 인생 거꾸로 산다면 결코 만족한 삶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아닙니다. 열매와 의미가 있는 삶이 아닐 것입니다. 내가 침묵하고 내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수많은 열매를 거두게 되고 내가 스스로 감격할 수 있는 생애를 살 수 있는 길이 십자가 길인데, 저와 여러분은 어느 길로 가야 옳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